네, 안녕하십니까. 포스코퓨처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주식파파 인사드립니다. 음, 칠월 십팔일이죠. 지금 딱 차트 보시면 일봉상에서 거래량 들어왔고 또 아, 흐름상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었던 날 칠월 십팔일이죠. 실적 발표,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하고 또 일조 일천억의 유상증자 어떤 관련해서 조달 기대감 등 또 중국 흑연 관세 부과에 따른 어떤 이슈로 인해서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포스코 퓨처엠이 주가가 보시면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그 안에 갇혀있는 모습인데요. 칠월 십팔일에 상승에 대한 트리거, 상승에 대한 반격의 어떤 장대 양봉, 거래량 들어오고 재료도 갖추면서 들어왔습니다. 아주 아주 양호하게 좋은 상황 속에서 주가는 위아래 갇혀있는 모습인데 그 중간에 상단 쪽에서 지금 오늘 전개되고 있습니다. 십오만 칠천팔백 원 사 퍼센트대 흐름 중에 있거든요. 자, 현재 주가는 칠월 십팔일 이후 좀 약간의 보유자 입장에서는 좀 답답한 어떤 흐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혀 그렇지 않다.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결국 이 과정 속에서 주가는 다시금 위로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이십만 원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러면 포스코퓨처엠 지금부터 재료, 상승에 대한 재료, 그리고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 예, 주가 전망에 대한 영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자, 포스코퓨처엠 주가 상승을 기원하면서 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을 찍는 저 주식파파에게 힘이 되라는 의미로 어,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어, 포스코퓨처엠 앞으로 매수 매도 어, 대응하는 데 있어서 또 어, 좋은 종목들 예, 분석하는 데 있어서 예, 함께 실시간 보시라는 의미로 구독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말이 길어졌네요. 예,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포스코퓨처엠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중국산 흑연 음극재에 대한 고반덤핑 관세 부과 기대로 이제 이건 뭐 이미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이미 이슈를 받으면서 반사이익이 어, 올라왔죠. 그래서 어, 최근에 이차전지가 그동안 긴 하락 침체에서 어, 진짜 수면 아래 눌러 있다가 수면 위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 가운데 포스코퓨처엠의 경우는 어, 대규모 유상증자 기대감과 단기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어, 일조 일천억, 예, 약 일조 일천억의 규모의 유상증자 계획을 발표로 공모가 대비 상승 여력이 있는 신주를 받기 위한 단기 매수세가 발생했고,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순매수가 어, 유입이 됐다라는 거죠. 순매수. 그 확인을 해보시면, 자, 지금 포스코퓨처엠 일월, 올 들어서 일월부터 지금 오늘까지에 대한 누적을 제가 쭉 펼쳤는데요.
어, 연초에는 오히려 마이너스였죠. 포스코퓨처엠 기관의 경우는 쭉 보시면 여기는 외국인이고 여기는 기관입니다. 예. 자, 그랬던 이 마이너스를 보였고 이게 백만 원 단위거든요. 그러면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단위거든요. 그래서 오월까지만 하더라도 어, 칠백억 여기 있죠. 오월 정도만 해도 한 칠백억 정도가, 외국인은 뭐, 예, 보시면 외국인도 마찬가지네. 육백억대. 어, 아무튼 예, 외국인 기관 약 육칠백억대의 매도까지도 있었었는데 불과 얼마 안 돼서 지금 기관의 경우는, 자, 보시면 기관의 경우는 어, 마이너스 칠백억대에서 오히려 이제 플러스 백만, 천만, 억, 십억, 마이너스 칠백억대까지 누적이 갔다가 지금 오히려 플러스 칠십억이고요. 외국인의 경우도 마이너스 육칠백억대까지 갔다가 현재는 아직도 마이너스지만 금액이 줄었죠. 삼십억 정도 마이너스. 그러니까 그만큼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이 계속 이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급도 양호해지고 있다. 예, 외국인 기관 매수세 유입이 이루어지고 있다. 자, 수직 계열화 원재료 내재화 및 신제품 예, 엘엠알 양산 기대. 자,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기존의 어떤 산업에 인해서 기존에 펼치고 있는 거에 추가적인 모멘텀으로 예, 재료가 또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뭐 무수리튬 공급 체결 및 글로벌 알앤디 협력 강화가 이어지고 있고요. 뭐 미래 첨단 소재와의 사만 오천 톤 규모 무수리튬 공급 계약, 캐나다와 알앤디 협력을 등 안정적인 원료 확보와 기술 기반 확대에 대한 감이 기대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계속 앞서 말씀드렸던 제가 포인트만 점검해 드리는 거예요. 수많은 어떤 리포트, 수많은 내용 중에서 제가 발췌해서 중요한 부분만 체크를 한 겁니다. 그죠? 중국산, 최근에 중국산 흑연에 대한, 흑연, 음극재에 대한 고덤핑, 고 반덤핑 관세 기대감, 뭐 대규모 유상증자로 인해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세 유입하고 있다라는 거, 전기차 수요 뭐 그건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고, 그죠? 그 다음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value chain 구축과 실적 가시성 강화 등등 해가지고 재료가 아직도 무궁무진하다. 네, 기업에 대한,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재료를 통해서 결국 재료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적으로 이어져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칠월 십팔일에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했을 때도 사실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는데 오히려 주가는 그날 어, 다른 재료를 같이 나오면서 급등을 했고, 물론 그 이후에 칠월 십팔일 급등한 이후에 주가가 좀 더 내려왔죠. 내려오는 모습이었지만 바로 또 회복하는, 회복을 했잖아요. 그죠? 주가는 칠월 십팔일 보다 아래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그 윗부분에 있잖아요. 그죠? 더 이상 치고 가지 못할 뿐이지 현재 윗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제 삼 분기 실적, 사 분기 실적, 그리고 그 삼, 사 분기 실적을 바탕으로 예, 계속적으로 이대로 전망치대로 계획대로만 이어간다면 지금 상당히 주가는 바닥권일 가능성이 매우 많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구간대, 지금 이 약 요 구간대, 제가 네모 박스 친 구간 있죠? 여기를 완연하게 지켜줘야 하고, 만약 당장 안 가더라도 지난번처럼 밀리더라도 하단을 안 깨고 이렇게 반등이 나와줘야죠. 밀리더라도 하단을 안 깨고 반등이 나와줘야 하고, 그죠? 위로는 또 팍 치고 못 가더라도 어, 괜찮다. 당장은 괜찮다. 그래서 어, 다시금 또 시도하면 되는 거고요. 그죠? 못 가더라도 하단은 꼭 반드시 지켜주면서 턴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음. 단기적으로는 상당히 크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스윙 중장기적인 측면은 또 다시 봐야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지금 위 이 동그라미 칠월 십팔일 나왔었던 구간대 요 가격대는 상당히 중요하니까 요 부분 유념해 주시고, 그 다음 우리가 또 길게 바라보는 관점에 있어서 예, 주봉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주봉 차트인데 예, 딱 구름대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죠? 구름 하단에서 딱 걸리잖아요. 어, 구름 상단이랑 이렇게 두텁단 말이에요. 이거를 그냥 단번에 예, 뚫고 가기에는 쉽지 않아요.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또 다시 내려와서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부분 그러세요. 그게 꼭 나쁜 건 아닙니다. 왜냐면 원체 이십삼 년도부터 하락, 반등, 하락, 반등 그런 과정 속에서 우에 매물이 쌓였기 때문에, 그죠? 실적도 빠졌었고요. 업황 자체가 눌렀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뭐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보면 종목별 차이는 있습니다만 그 앞전에 저항 매물을 소화하는 어떤 흐름들이 포착이 돼요. 또 그렇게 보이고 있고 또 그렇게 가고 있고. 그러니까 포스코퓨처엠 역시도 어, 보유자 입장에서 그냥 단방에 휘웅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갔으면 좋겠죠. 그거야 뭐 말해 뭐합니까. 그러나 분명 어, 흐름상에서는 위아래 변동성을 가지면서 갈 공산이 크기 때문에 그 부분 유념해 하셔가지고 그냥 이십만 원 목표 고! 자, 요것도 좋습니다만 우리가 현실적 실리적으로 상황에 따라서는 매수 매도를 좀 풀어가자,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자 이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지금 매수해서 이십만 원 갈 때까지 들고 있다가 이십만 원에서 수익 실현 한 수익금이랑 오히려 단기 대응을 좀 하면서 예, 풀어가는 분들이랑은 오히려 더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빨간색 화살표 그리고 어, 노란색 점도표가 위에 있으면 뭐라고요? 매도. 노란색 점도표가 아래에 있으면 매수. 노란색 점도표가 먼저 포착이 되었네요. 그죠? 이내 보시면 예, 유월 십일일, 유월 십일일 노란색 점도표가 먼저 매수 방향으로 포착이 됐었고 오히려 그 다음날 이제 빨간색 화살표까지 나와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보고 또 중요 어, 밴드 상단 그리고 주요 큰 이평선들에서 또 매도해주고 또 내려와 주면 사단에서 매수 또는 턴하면서 매수.
또 어, 앞 저항 구간대에서 어, 빵 치고 갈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아니한다면 설사 빵 치고 가더라도 주가 추이, 거래량, 앞 매물대를 체크하면서 또 챙겨주고 그런 식으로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포스코퓨처엠 현재 어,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칠월 십팔일 이후에 주가 자체는 좀 소강 상태지만 아주 양호한 흐름이다. 양호한 흐름 속에서 다시금 크게 상승할 수 있다. 다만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분명 단기 대응이 필요한 부분은 있다. 그러니까 어, 영상을 보면서 또 투자하셔도 좋지만 단기적인 시그널 대응하면서 재료, 특히 차트 쪽으로 우리가 매수 매도 단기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또 개인적인 종목 상담 고민이신 분들은 문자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스코퓨처엠 상승을 이어가길 바라면서 예, 영상 좋아요 그리고 주식파파티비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